음식물도 됩니까?
음식물 안 되지. 음식물은 안 되지.
쇠 같은 거, 유리 같은 건 안 되고 그 외에는 막 안, 뭐 타는 건 다 집어도 돼.
요거는 지금 우리가 손님분들 오면은 무대 뚜껑 열어놓고도 냄새 연기 아예 안 나옵니다 하는 걸 보여주는 우리 데모용 시연용 기계고, 저 안에 우리 기계 만들고 있었잖아, 그죠?
네, 네.
그거는 이 부분이 이제 위에 뚜껑도 밀폐형으로 다 끼고 하면서 후단에 이제 환경법이 정한 부속 장치들이 부착이 되고, 그래 하면서 차량에 탑재돼서 이동하면서 쓰레기를 태울 수 있는 우리나라 최초의 이동식 소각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.
어디 허가만 나면은 3.5톤에다가 이거 한 대 싣고 어제 소각해달라는 데 있으면 돈 받고 소각해주러 가고 이러면 되는 기라.
예, 맞습니다.
아, 저 주동이는 제가 날리고.
아, 그 정도는 넣어도 상관없다. <laughs> 그래.
종이는 제가 날려요? 네. 그럼 여도 상관이 없겠네.
종이하고 나무 같은 게 들어가면은 제가 날라올라와.
지금 좀 붙어줘.
지금은 보여줘도 되겠다.
예.
저 이제 안에 타고 위로 연기 올라오는 걸 한번 봐요.
예를 들지.
우와!
어.
나 열면은 냄새가
이만큼
와, 봐라.
나네요.
올라오죠.
어. 문을 열면 저런.
여는데 왜 냄새가 나요?
어. 근데 이게 딱
아, 공기가 들어가가지고.
딱 뚜껑 딱 닫으면.
닫아보면
그렇지. 우리 그
아.
안 나와.
연소 메커니즘이 붕괴되는 거야. 외부 공기가 확 빨려 들어가는 거야.
와, 신기하다.
근데 저 외부 공기가 차단 딱 되면은 우리 시스템이 돌아가면서 냄새 연기 아예 안 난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가 이걸 보여주면은 뭐 다른 소각기도 대충 이 정도 타는 줄 알아. 근데 이거 문 열어주면은 장난이 아니거든. 엄청나게 타거든.
그리고 이게 독성 물질이 하나도 안 나가니까.
야, 유해가스나 다이옥신이 아예 안 나와요.
응.
한 번만 더 열드릴까요? 동영상 찍고 계시니까.
찍고 있어. 아까 찍었어.
예, 예. 예.
응. 지난번에 찍어놨던 게 뭐 영 앉아가 누가 했는데 뭐 1분도 안 되게 뭐 찍히더라고. 잘못 찍어가지고.
예.
이게 다 끝나는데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?
한 번만 잠시 더 열어봐 드리라.
예, 예.
이 상태 뭐 어차피 동영상 찍으시는 거예요.
예, 그러니까. 한 두 개 드릴게요.
어.
우와.
어.
우와, 어마어마하다.
그래. 안 그러면 저래 연기 날게 연기가 안 난다 이 말이야.
연기가 나오는 게 정상인 건데 여기 가까이.
응.
저는 토요일이라서 <laughs> 생일날 같으면
그래, 이거 저보다 신고 들어간다.
혼란할.
하나도 안 날라와. 그죠?
응.
이게 그러니까 1톤 태우는데 시간이 얼마 걸린다 했지?
이거는 시간당 45km짜리거든요. 근데 시간당 안에 이제 기계 보시면 그 100km짜리는 이제 시간당 100km.
저는 그래도 사람이 혼자.
그러니까 120km, 130km. 근데 저희들 만들면 하루에 한 2톤, 10시간 기준에.
하루에 2톤. 스티로폴 2톤 같으면 어마어마하다.
저처럼 한 3톤 태워도 상관없어요. 4톤 태워도 상관없어요.
그러니까
예. 비닐로 이런 거는 많이 태우면 한 3톤.
빨리 타고 이렇게 하는 거는 막.
그러면은 화면을 움직이지 마시고 싹 올라가서 저 안에 불꽃 상태도 이래 한번 찍어보셔도 괜찮아요.
예. 열기 때문에 되는가?
예?
열기 때문에.
열기 때문에.
예.
자, 그 휴대폰 움직이지 마시고. 네, 그 폐사물의 어떤 그 충격 온도라고 해요. 이게 실제 이제 내부 온도는 800도 막 올라가니까 그러면.
그거 돼야 돼, 괜찮아. 열 안 나.
이건 차가워.
네.
그러니까.
또. 이게 저 온도가 400도가 되면은 이 내부 온도가 한 800도 정도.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한 400, 500도 수준 되면은 적응 온도거든요.
지금 내부 온도는 어느 정도?
이거는 130도, 140도 나오죠.
130도. 이거 찍었을 때. 아니, 그렇게 아니고 여기 커가지고.
저 안에 내부 온도는 지금 저 디지털 온도는 그 내화 벽돌의 온도예요. 그러면 안에 공간 온도는 저 정도라 그러면 한 500도, 600도 정도. 예, 그 낮은 온도인데 이 후각으로 보면은 후각은 800도 이상 올려야 되거든요. 예, 낮은 온도인데도 그 정도 연비는 일체 냄새 연기 유해까지 전혀.
이게 이제 가열되기 시작하면 속도가 좀 더 빨라지겠네.
아, 맞습니다.
가열되게 되면.
그리고 이게 이제 한국에서는 이거를 오일을 등유를 쓰는데 해외 내보낼 때는 폐유 쓰는 개념으로 내보내요. 그러니까 폐 엔진 오일이나 폐 식용유 같은 이런 저 점도하고 발열량만 좀 있는 유동성만 있으면은 어떤 오일을 넣어도 예, 이게 반화를 통해서 나가는 게 아니고 오일을 통해서 그냥 분사해버리기 때문에 오일을 지금 아주 적게 하고 있어요.
엔진오일 같은 거. 예.
자.